장필구 기자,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에서 세월호 침몰의 원인에 대해 파헤쳤다. 구일 제이티비씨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, 이하 스포트라이트 에서는 두 개의 결론, 세월호 진실은 편이 방송됐다. 지난 이천십사년 사월 십오일 저녁 아홉 시께 사백칠십육 명이 승객을 태운 육천 톤급의 대형 여객선이 출항했다. 복원성 기준 아홉 개 중 여섯 개 미달, 화물 고박도 제대로 하지 않은 채 수밀문까지 열어두고 무리하게 떠난 세월호는 다음 날 오전 여덟 시 이십육 분 맹골수도로 진입하던 배는 순식간에 우현으로 돌며 이십육 초간 급변침을 일으키다 결국 침몰했다. 그로부터 사 년이 지났지만 이 비참하고 끔찍했던 사건을 잊은 사람은 없다. 스포트라이트 제작진은 세월호 선체 내부 탐사 프로그램과 결론이 개인 세월호 최종 보고서를 최초 공개하며 그 내용을 심층 분석했다. 아울러 선박, 기계, 도장, 영상 등 국내외 각 분야 열두 명이 자문을 통해 세월호 침몰의 원인을 다각도로 추적 검증했다. 그 결과 세월호 침몰의 원인 중 하나가 수밀문과 수밀맨홀이 열려 있었기 때문인 것으로 추정됐다. 전문가에 따르면 수밀문과 수밀맨홀만 열려 있었어도 침수를 방지해 침몰 속도를 상당히 늦출 수 있었다. 복원된 세월호 선원 수첩을 보면 수밀문 작동이 원활하지 않은 것으로 일찍이 점검됐으나 그 수리는 계속 미뤄왔던 것으로 보였다. 이인규 세월호 선체조사위원회 조사일 과장은 수밀문만 닫혀 있어도 이런 급속한 침몰 현상은 없지 싶다. 세월호가 경사만 기울어진 상태로 있었을 확률이 더 많지 않나 생각한다 고 말했다. 이에 이규연 국장은 배 수리는 미루면서도 학생 단체 여행은 적극 유치했던 세월호. 지킬 것을 지켰다면, 닫을 것을 닫았다면 세월호는 그렇게 맥없이 쓰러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일갈했다. 제이티비씨 정통 탐사기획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는 매주 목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방송된다.